안녕하세요. 교육부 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교육부 국민 서포터즈 팔레트팀의 이지원입니다. 오늘 제가 온 이곳은 바로 국립과천과학관인데요. 여러분 혹시 오월 이십육일에 개기월식이 일어난다는 소식 모두 들으셨나요? 개기월식이란 월식에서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에 가려져 나타나는 현상으로 지구가 달과 태양 사이에 위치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 개기월식 현상은 여러분들께서 중학교 지구과학 혹은 고등학교 지구과학 일 교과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처럼 우주는 정말 다양하고 신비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주에서 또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있을지, 그리고 또 우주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지구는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우주여행을 떠나볼까요? 여러분, 한 번쯤 모두 그런 의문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 과연 이 모든 것, 이 우리 주위의 모든 물질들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것일까요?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은 우리 주위의 모든 물질들이 우주의 탄생과 함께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초고온 초밀도의 어떤 한 시점에서 팽창을 시작해서 우주가 탄생했고, 그로 인해 우주로부터 다양한 물질들이 만들어졌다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빅뱅 우주론입니다. 초기 우주는 온도가 매우 높고 밀도도 매우 높아서 여러 힘과 빛이 뭉쳐진 상태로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짧은 시간에 급격히 팽창을 하면서 우주가 냉각되었고, 그로 인해 이 힘과 빛이 분리되기 시작하며 현재 우리 주변의 모든 물질들을 이루는 기본 입자들이 생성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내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러 우리 함께 우주여행을 떠나볼까요? 우리 태양계는 태양계 성운에서 태어났는데요. 태양계 성운은 초기에는 무거운 입자들로 허술하게 뭉쳐져 있었지만 가까운 어느 초신성의 폭발로 태양계 성운이 수축을 하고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중심부는 볼록해지게 되고 가장자리는 얇은 원반의 모양을 띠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중심 부분은 점점 주변 물질들을 흡수해 점점 무거워지고 볼록해지게 되었고, 원시 태양 주위에 있는 가스와 티끌은 미행성체가 되어 미행성체들이 서로 합쳐져 행성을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행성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들으니 우주가 정말 얼마나 신비로운 공간인지 느껴지시나요? 이렇듯 우리 태양계의 행성은 수성, 지구, 금성, 화성이라는 지구형 행성들과 그리고 태양으로부터 아주 먼 곳에 떨어져 있는 토성, 해왕성, 천왕성, 그리고 목성이라는 목성형 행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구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지구는 초기에 다양한 미행성체들이 충돌을 해서 열이 발생했고 지구는 마그마의 바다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때 무거운 물질들은 아래로 가라앉아 핵을 이루었고 그 다른 가벼운 물질들은 위로 떠올라 맨틀과 지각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지구 초기에는 화산 활동이 굉장히 활발해서 기체가 막 분출하기 시작했고 수증기는 냉각되어 비로 내려 원시 바다를 이루게 됩니다. 또한 대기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많은 이산화탄소들이 존재하고 있었지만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 석회암으로 침전되며 고체로 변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양은 점점 줄어들었는데요. 이처럼 이산화탄소는 줄어들고 산소가 증가하면서 오늘날과 같은 대기 구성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이렇게 함께 우주여행을 떠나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모두 즐거우셨나요? 이렇게 아주 긴 과정을 통해서 탄생한 우리의 소중한 지구, 그리고 우주의 탄생 이야기까지 우주의 신비로운 일들을 들어보니 굉장히 그 과정이 신비롭고 굉장히 신기한 일이지 않나요? 이처럼 국립과천과학관에서는 현재 초중고 교과서에 실린 다양한 과학 내용이 담겨 있으니 이곳에서 체험도 하고 배우면서 다양한 과학적 내용들을 쉽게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